동녘글밭 10월 6일 토요일 이명박의 징역 15년은 어제 이명박에게 징역 15년에 벌금 130억 원이 선고되었습니다. 이런 사법부의 판결을 두고 말들이 많습니다. 어떤 님은 중형이라며 적당하다고요. 어떤 님은 죄에 비하여 형이 너무 가볍다고요. 또 어떤 님은 너무 무겁다고 투덜댑니다. 특히 이명박 정권의 뿌리요 뒷받침을 했던 자한당의 반응은 매우 놀랍습니다. 결국 역사는 되풀이된다며 웃기는 입장을 내놓았으니까요. 마치 문재인 정권도 똑같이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꿈을 토해낸 셈입니다. 자한당의 입노릇을 맡고 있는 윤영석은 변명만을 늘어놔 더욱 과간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선과학의 판단을 독점하면서 전직 대통령들을 적폐로 몰아가고 있다. 이유여하를 막론하고 전직 대통령이 재판을 받는 것에 대하여 엄중한 책임감을 느낀다. 자유한국당은 사법부의 판단을 존중하고 겸허히 수용한다. 남은 재판 과정에서 억울한 점이 없도록 공명정대하고 정의로운 재판이 되기를 기대한다고요. 그러니까 그 어떤 잘못도 인정하지 않은 채 남의 이야기를 하듯 책임을 회피합니다. 엄중한 책임을 느낀다고 했지만 이것은 말로 때우는 정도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역사의 되풀이를 끌어와 거만을 떱니다. 이런 점을 미루어 볼 때 이명박에게 내린 선고는 너무 가볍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라의 앞날을 위해서 법정 최고형을 내리고 벌금도 100배는 늘려야 한다는 생각에 이릅니다. 그 까닭은 차고도 넘칩니다. 대통령을 지낸 사람으로서 스스로 책임을 다하려는 자세보다는 오히려 책임을 또 넘기는 등 볼썽사나운 모습을 끝까지 보여줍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다스의 실 소유자이면서도 아니라고 우기면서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발뺌을 했지요. 결국 자신이 그 새빨간 거짓말을 한 장본인으로서 그야말로 온갖 이익을 다 챙겼으니까요. 그 이익을 위해서라면 나라의 권력도 제멋대로 휘둘렀으니까요. 따라서 그 어떤 동정도 사지를 못한 것은 너무도 당연한 결과이지요. 이처럼 잇따라 두 전직 대통령이 구속된 것은 그야말로 비극이요 부끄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타산지석이요 반면 교사요 역행보살인 점에서는 참으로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대통령으로서 백성들에게 모범을 보여야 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합니다. 하지만 모범은커녕 권력을 휘둘러 제 이익만을 챙기는 데 온 힘을 다 기울였으니까요. 따라서 나라를 이 지경으로까지 망쳐놓은 그야말로 사악하고 뻔뻔한 협잡꾼들입니다. 따라서 어떻게 저런 연놈들이 대통령의 자리를 꿰 찼을까를 다시 묻게 됩니다.
촛불 시민혁명의 위대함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촛불 이전과 촛불 이후를 뚜렷하게 갈라놓았으니까요. 그리고 그 촛불 이후는 지금도 끝없이 변화와 개혁의 길을 내 달리고 있으니까요. 그 속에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의 꿈도 익으니까요. 아무튼 태풍 콩레이로 축축하게 젖은 토요일 새벽을 이렇게 열어갑니다. 고맙습니다.